할렐루야. 범사에 감사하라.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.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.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.
아멘.
다니엘은 사자굴 속에 들어가서도 감사를 했습니다. 감사를 하면 할수록 축복의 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.
아멘.
늘 어떻게 감사해야 되는가? 우리는 항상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.
아멘.
언제나 감사해야 돼. 좋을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고 언제든지 뛰어가다 넘어져가고 코가 깨져도 감사. 왜냐하면은 감사하는 순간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고 감사하는 순간 기도가 됩니다. 그런데 아이고 오늘 재수가 없어 원망 불평하기 시작하면 마귀가 좋아하면서 야 잘한다 잘한다 박수 쳐주는 거예요.
아멘.
따라서 오늘 우리는 어떠한 환경 여건 속에서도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.
아멘.
또 한쪽이 있어 한쪽에 있어 있었음을 인하여서 감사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우리 양팔이 있지만은 한쪽 팔 없는 사람은 야 나는 두 팔 있으면 감사하겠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, 아 두 팔 없는 사람이 보고 한쪽 팔 없는 사람은 야 그거 뭔 소리거든냐, 나는 두 어, 팔 중에 너는 그래도 한쪽 팔이라도 있잖냐, 나는 양팔이 없다. 그러면서 어, 나는 한쪽 팔만 있어도 감사하겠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오늘 우리는 언제든지 한쪽이 있음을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.
아멘.
그래서 우리는 또 감사해야 될 조건이 있어요. 우리는 소망이 있음을 감사합니다. 하늘나라의 소망을 두도록 이 땅의 전부가 아니라 인생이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고 했습니다. 잠시 왔다 가는 정거장 같은 인생, 하숙생 같은 인생인데 오늘 우리는 영원한 천국이 있음을 보고 소망이 있음을 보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.
아멘.
그래서 우리는 감사 찬송을 많이 부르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아멘.
우리 감사 찬송 다 같이 불러봅시다.
날 구원하신 주 감사, 모든 것 주신 감사, 지난 추억 인해 감사, 주 내 곁에 계시네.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, 외로운 가을날 감사, 사라진 눈물도 감사, 나의 영혼 평안에 응답하신 기도 감사, 거절하신 것 감사, 해처럼 높으신 감사, 모든 것 채우시네. 아픔과 기쁨도 감사, 중이로 감사, 측량 못할 은혜 감사, 크신 사랑 감사해.
절망
길가에 장미꽃 감사, 장미꽃 가시 감사, 따스한 따스한 가정 희망 주신 것 감사, 기쁨과 슬픔도 감사, 하늘 평안을 감사, 내일의 희망을 감사, 영원토록 감사해. 아멘. 오늘 살아있음에 감사, 오늘 생명 주심에 감사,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신 은혜 감사, 우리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 마음속에서 샘솟던 넘쳐나는 역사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.
아멘.
감사가 넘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아멘.
할렐루야. 끝이요. <laughs>